안녕하세요. 어, 태극도령 또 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태극도령, 음, 스마트 도령, 태극도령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이번 시간에도 또 다른, 어, 어, 그동안의 주제 말고 또 다른 주제로, 어, 또 뭐 비슷한 포괄적으로는 거의 다 뭐 무속 이야기는 다 거기서 거기죠. 뭐 인생 이야기, 뭐 점 이야기, 운세 이야기, 사람 이야기, 뭐 귀신 이야기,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예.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요목조목 이제 분류가 된 거, 어, 어, 일 뿐이고요. 어, 그래서, 음, 귀신 얘기죠. 뭐 대부분 귀신 얘기가 또 사람 이야기고, 어, 사람 이야기가 <laughs> 귀신 이야기고, 어, 그렇습니다. 무속, 어, 이쪽에서는. 귀신 잡신이 잘 붙는 사람은 왜 그런 것일까요? 어, 라는, 어, 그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어, 며칠 전에, 에, 그 실시간 방송할 때, 에, 그 답변을 제가 이제 꼼꼼하게 못 해드렸어요. 두 시간 정도를 제가 쉬-, 끊임없이 쉬지 않고, 어, 그 궁금한 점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야기하다 보니, 예, 좀 약간 시간상 제약이 되고 한계가 있어서, 어, 이렇게 유튜브 다른, 어, 방송으로, 어, 설명해 드린다고 하고 그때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예, 그 시간에는 제대로 설명을 제가 못 드려서, 어, 이 시간을 빌려서, 어, 이렇게 좀 다시, 음, 만들었습니다. 제가 요 시간을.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clears throat> 잡신 귀신이 잘 붙는 사람은, 어, 왜 그럴까요? 그게 일반적인 사람 눈에서 그게 궁금했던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 신 들린 사람들, 뭐 귀신 들려서 신 들려서 이상한 행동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상한 소리하고 이상한 행동을 하면서, 어, 좀 정상적이지 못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 보면, 어, 대부분은 이제 반 정도는 정신병이죠. 정신병. 이 정신에 병이 온 거예요. 병. 그 다음에 반 정도는 귀신병. 귀신들이 들어와서 빙의 현상을 일으키니까, 어, 좀 이상한 행동을 하지요. 어, 내 의지는 약하면서 귀신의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예? 그걸 빙의 현상이라고 하는 거고요. 어, 귀신 붙었다, 허주 붙었다, 잡신 붙었다, 어, 그렇게, 에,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사람한테 왜 허주와 잡신이 잘 붙는 걸까? 당연히 궁금하지요. 예, 이분, 이호 질문하신 분은 조금, 어, 일반적인 분 같지는 않고 이 무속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으로, 어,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예, 좀 이제 무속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고 무속에 대해서 조금 무엇인가 다른 일반적인 사람보다는 알고 있는 듯한, 어, 그 질문입니다. 질문만 봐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어.
당연히 그런 궁금한 거를 물어볼 수 있죠. 예, 근데 제가 아는 선에서, 어, 상식선에서, 어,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귀신 잡신이 잘 붙는 사람은 왜 그런가라고, 어, 물어보신다면은 일단 간략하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뭔가 좀 자기의 그 이런 그 정신 마인드 멘탈이 멘탈이 약하면서 어, 조금 불안정한, 어, 사람일수록 허주 잡신이 잘 붙어요. 허주 잡신이 어떤 사람이 잘 붙을까요? 왜 그런가일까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 간략하게 답변부터 결과부터 이야기하면 정신상태, 멘탈이 불안정하거나 약한 사람한테 잘 붙어요. 그러면 멘탈이 정신상태가 약하고 불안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어렸을 때부터 상처받고 살아온 사람들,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우울했던 사람들, 어린, 어린 시절부터, 어, 슬프고 우울하게 살아온 사람들, 어린 시절부터 힘들고 우울했다. 그거는 곧 사주팔자가 안 좋다는 이야기거든요. 그죠? 예. 사주팔자가 안 좋으니까 어린 시절부터 힘들게 사는 거예요. 힘들게 사니까 행복하지 못하고 우울한 거야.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사주팔자만 잘 봐도 이 사람 살아온 환경을 대충 추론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 어린 시절이 불우한 사람은 다 그러냐? 그렇게 반론을 할 수 있잖아요. 반문을 할 수 있잖아. 그쵸? 아, 그건 아니죠. 어린 시절을 불우했다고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닌데, 대부분 일반적으로 볼 때, 에, 그런 경우가 많더라. 아, 이 이야기지. 어린 시절이 힘들고 괴로웠다 해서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죠. 예. 예, 일부 이야기지. 무속인 될 확률이 일부잖아요. 그렇죠? 어린 시절이 불우했어. 그 중에서 무당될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어? 귀신 붙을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 그죠? 일부지, 일부. 근데 그 일부 이야기가 또 그래도 비일비재하게 주변에 많아요. 그런, 그런 그 사연들을 가진 사람들이. 그러니까 잡신 귀신이 잘 붙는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우울하고 좀 안 좋고 슬프게 살다 보니까 멘탈이 약하죠. 뭐 일단은 대부분은 어렸을 때부터 힘들고, 어, 어렵고 슬프면 왜 그런 일이 벌어지겠어요? 엄마 아빠가 사이가 안 좋겠죠? 그죠? 예. 가난하다고 해도 사이만 좋으면 행복하게 살 수는 있습니다. 부자여도 엄마 아빠가 사이가 안 좋으면 불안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잘못 만난 거야. 엄마 아빠가 잘못 만났다라는 거는 궁합이 안 좋은 사람끼리 만나면 자식이 이런 그 정신병이나 잡신 붙을 가능성이 크다. 그런 논리도 또 나오는 거예요. 그죠? 확률상으로 못 살고 힘들고 정신적으로 우울하게 사는 사람들이 무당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부잣집에서 잘 먹고 부유하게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사는 사람들이 무속세계에 관심이나 가질까요? 관심도 안 가져요. 아예 신도 없다고 생각도 합니다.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무속인들이나 무속을 믿는 사람들 보면 아주 이상한 사람들로 보일 수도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잘 되고 부유하고 엄마 아빠가 사이좋게 뭐 금전도 이루고 안정을 시켰는데 크기에서 큰 사람들이 뭐가 불안정하겠습니까? 그죠? 화목한 집에서 큰 사람들은 뭐가 부족해서 우울증이 오고 우울증이 와서 귀신이 붙겠습니까? 다시 돌아가서 이야기하면 어렸을 때부터 어렵고 힘든 그런 삶을 살면서 멘탈이 약하다고 했잖아요. 우울증이 온 거예요. 우울증이라는 건 정신병이죠. 우울증. 이상하게 기분이 우울해, 슬퍼. 누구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부잣집 사람도 누구나 일어날 수 있어. 그런데 엄마 아빠가 사이가 안 좋고 가정이 환경이 안 좋은 사람들이 더 쉽게 일어나는 거지. 쉽게 일어나니까 그쪽에서 살았던 그런 환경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귀신 붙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런 데서 살았다고 모든 사람이 다 귀신 붙는 건 아닙니다. 그런 환경에서 사는 사람들이 더 확률이 높더라. 그런 상태에서 사주팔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신경성 노이로제 우울증을 유발시키는 이런 그 귀문관살이나 아, 식상과다 또는 원진살, 그러한 살을 끼고 있는 사람들이 이 운까지 안 좋으면 그렇게 걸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귀신병 아니면 정신병에 걸린단 말이에요. 귀신이 안 붙으면 혼자 우울해서 정신병이야, 그거는. 이거 아니면 이거 걸리는 거예요. 확률상으로. 그러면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되죠. 이상한 행동도 하고 충동적인 행동도 하고 그냥 막 사는 인생을 살죠. 남자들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쌈박질하고 다니고, 어? 조직에 가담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거. 여자들은 일찍부터 집 나와서 어? 유흥업소를 다닌다든지 돈 벌으려고 노래방을 뛴다든지 유흥업소에 가서 어, 조건 만남을 한다든지 뭐 아저씨들 만난다든지 뭐 그런 삶을 살게 되죠.
그 왜 그러겠습니까? 엄마, 아빠, 가정적인 울타리가 깨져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많이 버-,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고생해갖고 제대로 된 사고방식과 정신만 차리면 또 그거를 역경을 이겨내고 올바르게 훌륭하게 잘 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행이죠. 그런데 잘된 사람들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귀신 잘 붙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잘못된 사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환경을 이겨내고 훌륭하게 큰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가수들도 한이 없으면 감정이 없어. 감정이 없으면 듣는 사람들이랑 공감을 못해. 가수 자체가 슬픈 인생을 살아야 공감을 줄 수 있고 감동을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안 좋게 풀린 케이스들은 술집 나가고, 어? 몸을 팔고, 성을 팔고, 접대부로 나가고, 사기치는 것에 가담을 하고, 막 그런 쪽으로 머리를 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마약을 하든지, 예? 술을 먹고 알코올 중독이 된다든지, 폐인처럼 막 잘못되는 사람들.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아 이상하고 폐인같이 막 사는 것 같지만 그 사람들 지금 보면 허주나 잡신이 끼었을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예? 허주도 끼었을 수도 있고 잡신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은 몰라. 청춘에 죽은 영혼이 있다. 근데 이 사람이 가정 환경이 별로 안 좋아. 어렸을 때부터 우울해, 슬퍼. 그래갖고 친구들 만나서 막 돌아다니다가 돈을 벌려고 하다 보니까 몸을 팔게 됐어. 예? 저기 평택이나 저기 뭐, 어? 전주 같은데 역전, 대전 앞에 같은데 가면 역전 앞에서 어쩔 수 없이 돈을 벌기 위해서 남성, 남성을 상대하는 직업을 갖게 됐어. 그 웬만, 웬만한 정신 상태와 웬만한 마인드로는 못 하거든요. 근데 힘든 일을 하는 건 마찬가지. 근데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사주팔자에 뭔가 타고나야 되고 끼가 있어야 되는 거지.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술장사? 아무나 못합니다. 끼가 있어야 돼요. 예? 뭐 나이트클럽에서 춤추는 거? 아무나 하겠습니까? 못해요. 끼가 있어야 돼. 가수? 아무나 못해. 끼가 있어야 돼. 남들 앞에 서갖고 막 어렸을 때부터 노래 부르고 그걸 끼라고 해요. 끼. 남자 만나서 돈 벌고 이렇게 접대하면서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뭔가 끼가 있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성적으로 발달이 된 거죠. 성적으로 발달이 안 되면 못하지. 그걸 어떻게 해. 무서워. 어머, 무서워. 막 어떻게. 아무나 못하는 일이에요. 그것도 사주팔자다. 어? 그러니까 뭔가 끼가 있을 때 그런 직업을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춘, 예를 들은다, 예를 든다 했어요. 청춘에 죽은 한이 있는 영혼이 그 사람한테 붙어 있을 때는 그런 일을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성적으로 하는 일, 그거를 잘할 수 있는 거예요. 딴 사람보다. 영혼이 같이 붙어서 하기 때문에. 모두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어, 대체적으로 그렇더라라는 이야기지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 그 이야기는 아니에요. 대체적으로 그런 현상이 많더라. 그러니까 귀신 잡신이 잘 붙는 사람은 그냥 사주팔자 용어로 이야기하면 그냥 신경 예민하고 귀문관살 꼈고 귀신의 문이 있는 그런 사주팔자입니다. 단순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다 귀신 붙은 건 아니거든요. 예술적으로 풀고 기술적으로 나가고 어? 뭔가 분석하는 사람, 박사 연구소, 박사도 많아요. 의사도 많고. 근데 안 좋게 풀렸을 경우에 그런 쪽으로 귀신이 붙는 쪽으로 풀리더라. 그럼 귀신이 왜 붙냐 이거지. 그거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지만 멘탈이 약한 사람이에요. 귀문관살이 있지만 귀신하는 사람이 있고 직업으로. 이렇게 안 좋게 귀신 붙는 사람들은 멘탈이 약한 거야. 맨날 술 먹고 다니고 어? 공부도 안 하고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안 좋으니까 뭐 공부했겠습니까? 공부를 안 했으니까 지혜가 없고 지식이 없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가리지도 못하고 나쁜 사람도 만나고 나쁜 친구도 만나고 나쁜 사람 나쁜 친구 만나고 다니면 나쁜 행동을 하게 될 것이고, 나쁜 행동하고 다, 살게 되면 그 사람 인생이 뭐 어? 제대로 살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쁜 사람들이랑 살다 보면 안 좋은 일 생기고 맨날 싸우고 다투고 이용당하고 어? 뒤통수 맞고 그러다 보면 또 우울증 걸리고 어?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안 좋아서 나와서 친구 만나고 언니 의지하고 응? 아는 오빠 만나서 의지하고 살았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상처받고, 이 말 할 때 제가 이 말 할 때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혼자 상처받고 우울하고 속상하고 그거를 달랠 건 뭐가 있어? 술밖에 없는 거예요. 술 먹고 자꾸 달래다 보면 내 의지력은 약해지고 정신병이 오는 겁니다. 내 멘탈 자체를 스스로 이겨내지를 못했고 강하게 단련시키고 그럴수록 정신 차리고 더 열심히 깨끗한 쪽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꾸 비관 쪽으로, 비관하는 쪽으로 안 좋은 사람 만나면서 자꾸 살다 보니 그 사람 인생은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살다 보면 우울할 때 귀신이랑 주파수가 딱 맞아요. 귀신이 싹 들어오는 거예요. 언제? 술 취했을 때. 술 먹었을 때 귀신 잘 들어와요. 정신력이 약하고 이상한 사람들은 술 먹었을 때 뭐 보기도 하고 귀신도 보기도 하고 이상한 행동도 하고 어? 대부분 술김에 뭐 했다고 하잖아요. 범죄인들이 술, 술김에 우발적으로 해서 기억이 안 난다. 그거를 이용하잖아. 그럼 술 먹고 이상한 짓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술 먹고 강도도 하고 도둑질도 하고 어? 술 먹고 그랬다. 아니 술 먹으면 그렇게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이성이? 그건 아니잖아. 그러면 술을 팔지 말아야 돼, 나라에서. 예? 술 먹고서 사람이 이상해지고 변하, 변하면은 예? 술을 팔지 말아야지요. 술 먹는다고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대부분 술 먹고 사고 치는 사람이 많아. 술 먹고서 고속도로 역주행으로 가다가 사고 내서 뭐 사람들 죽게 만들고, 어? 그 술 먹고 그게 제정신이냐고 미친 거지. 그러니까 이 정신 멘탈이 약하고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이 술을 먹으면 더 잘 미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정신력이 건강하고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술을 먹어도 이상한 행동을 안 하겠죠. 그죠? 예. 같은 술이라고 해도 건강하고 그런 사람들은 즐겁게 마시고, 정신 상태가 이상한 사람은 술 먹고 나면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귀신이 더 잘 붙어요. 술 먹었을 때. 그래서 그때 사고치고 사람 죽이고, 어? 담배 펴서 사람 죽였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담배로 사람 죽였다. 담배 펴서 팍 죽게 만드는 거 봤어? 어? 술은 술 먹고서 막 홧김에 막 뭐 연장 들고 가서 술 막 깡소주 먹고 왜 하고서 막 차에서 공기총 꺼내갖고 자기 형님 막 땅 안 주는 형님 그냥 빵빵빵 죽여버리잖아. 술 먹고서 돌아버린 거예요. 응? 그런데 이제 간접 흡연으로 건강을 안 좋게 해칠 수는 있지. 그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근데 이 술이라는 거는 바로 이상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멘탈이 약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은 술을 먹어도 이상한 행동을 하고요. 멘탈이 강하고 건강한 사람은 술을 먹어도 어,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멘탈이 약하고 이런 사람들은 왜 그러냐 이거야. 뭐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그런 거예요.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못 배운 거야. 어렸을 때부터 우울하게 살았고 힘들게 살았고, 어? 불행하게 살았고, 다른 애들에 비해서 우울증으로 살았고, 사춘기 우울증부터 해갖고, 어? 다른 집은 엄마 아빠가 있는데 자기는 엄마밖에 없고 우울하잖아. 다른 집은 엄마 아빠가 있는데 자기는 아빠밖에 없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를 못 봐도 할머니 집에서 큰다든지, 예? 뭐 이런 일들 얼마나 이게 어렸을 때의 트라우마이면서 정신병을 유발시키는 거예요. 대부분. 빨리 치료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할 때는 남녀 궁합을 확실하게 보고 사이 좋은 사람끼리, 궁합 좋은 사람끼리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가져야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그게 가화만사성이 되는 거예요. 궁합도 안 보고 막 필대로 느낌대로 결혼해서 애 낳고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 문제를 일으키고, 어? 거기서 컸던 사람들이 크면서 귀신이 붙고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어? 허주 잡신이 붙고, 그리고 부유한 집에서 살다가 무속인이 된 사람도 있어. 일부 얘기야. 그래서 결론은 귀신 잡신이 잘 붙는 사람은 왜 그런가? 물론 사주팔자 안 좋은 사람입니다. 다, 간단하게 말하면 사주팔자 안 좋으니까 귀신도 잘 붙겠죠 뭐. 어? 현실적으로 이야기하면 멘탈이 약하고 우울한 사람. 그럼 멘탈이 왜 약하고 우울하게 사느냐, 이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안 좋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애완동물들도 안 좋은 환경에서 크는 애들이 건강한 거 봤습니까? 밖에서 나돌아다니면서 주워먹고 다니는 강아지나 고양이들이 건강한 거 보셨어요? 집안에서 사랑받고, 어?
먹을 거 잘 먹는 애들이 건강하죠? 병원도 데리고 다니고, 애완견, 애완 고양이, 예? 주인 잘 만난 애들은 건강해요. 그게 부모라고 치면, 예? 길거리에서 버려진 애기들 봐봐요. 떨어진, 예? 버려진 고양이들, 길고양이들, 예? 버려진 강아지들 보세요. 건강합니까? 걔네들 우울해요. 사람들 보면 경계하고 도망가고, 예? 걔네들도 눈치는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 다 추위에 떨고 고생하면서 사는 애들이야. 이게 인간도 마찬가지야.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안 좋은 데서 살았던 사람들이 멘탈이 약하기 때문에 예, 허주 잡신이 붙을 가능성이 크고, 거기에다가 술 좋아하는 사람들, 그럼 더 잘 붙고, 어, 그런 이치가 있더라. 제가 한 삼십 년 가까이 상담하면서, 어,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고 임상을 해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더라. 대부분. 제가 상담을 하면서, 어, 이렇더라 저렇더라 그냥 대충 이렇게 추론한 거예요. 추론. 대부분 가정 환경이 행복한 애들이 아니에요. 행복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스트레스 받고 우울증 걸리고 뭐 사주팔자 안 좋은 거죠. 그런 사람들이 허주잡신이 잘 붙어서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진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어, 쓴소리, 단소리, 컨트롤해서 리드해 줄 수 있는 멘토를 잘 만나야 됩니다. 선생님이든 친구든 또는 형님이든 언니든 그런 사람을 주변에다가 잘 만나면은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쓴소리 해주거든요. 야, 너 왜 그렇게 살아? 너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사냐? 그런 인생에서 빨리 끄집어내줄 수 있는 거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건데, 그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그 사람이 좋은 운을 가지고 있어야 만나겠죠. 근데 좋은 사, 좋은 운을 못 만나는 사람은 평생 그렇게 나이가 이십 대부터 삼십 먹고 살다가 애 낳고 살다가 이혼하고 사십 먹고 살아도 그렇게 살다가 나이가 오십이 돼도 변함이 없이 그렇게 또 이 남자 저 남자 만나서 살다가 형편은 거기서 거기고 오십 끝나서 육십이 넘어서 환갑이 돼서 또 이 아저씨 저 아저씨 이? 만나서 살다가 그렇게 늙어서 살다가 죽어요. 그냥 한 많은 인생이죠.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바짝 차리고, 어, 열심히 살고 술 같은 거 먹으면 이상해진다 하면 안 먹으면 돼. 그리고 멘탈을 강하게 하잖아요. 맑게 깨끗하게 절에 다니면서 기도하고 우울증 벗어나고 운동해서 잡신, 허주 잡신이 왔다가도 그냥 나가요. 나간다니까 진짜? 열심히 기도해봐요. 나가요. 신묘장구 대다라니 반야심경이라도 열심히 하면은 이거 다 이겨낼 수 있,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겨낼 수 있는 게 바로 기도인 거예요. 아무튼 마지막 정리하면 귀신 잡신이 잘 붙는 사람은 왜 그런가? 그거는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안 좋은 사람이다. 이상 태극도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